요거 지난번에 강의했습니다. 경운궁으로 간 이유, 경운궁에서 대한제국 선포했어요. 왜 경복궁에 있지 않고 경운궁으로 갔느냐, 오늘날 덕수궁으로 갔느냐. 요거는 주변에 서양 각국 대표부가 있었어요. 그 당시엔 공사관, 오늘날로 얘기하면 대사관이 있었어요. 대사관이 옆에 있으니 담 너머에서 일본군이 와서 청일전쟁 당시처럼 경복궁 쳐들어가서 두 번이나 쳐들어가서 쑥대밭을 만들었는데 그런 행위를 함부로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 더 안전한 데로 가자고 하는 것이 이쪽 이제 서궁, 경운궁, 오늘날의 덕수궁으로 간 거죠. 근데 왜 갔느냐? 경복궁은 넓어요. 방어하기에도 군사가 보통 제가 구조를 파악해보면 한 1,500명에서 2,000명 정도가 3교대로다 혹은 2교대로다 근무를 해야 돼요. 명성황후 시해 사건 당시 병력이 얼마나 경복궁에 있었나 그랬더니 나이 장군이 보고한 거에 300, 400명 정도. 공식적으로 한 2,000명 정도 되는데 실제로 운영하다 보면 이제 3교대로 하고 2교대로 하고 또는 뭐 또 바꾸기도 하고. 그런데 덕수궁은 그거보다 규모가 작죠. 또 옆에 울타리 너머에 뭐야? 미국 공사관, 영국 공사관, 옆에 또 프랑스, 독일 그 공사관, 영사관 있고 그러니까 러시아 공사관도 있고 그러니까 거기는 방벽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굉장히 적은 병력 가지고 방어할 수 있다. 그래서 민영환 특사가 고종이 러시아 공사관으로 간 다음에 우리 유생들이 막 비판을 했어요. 왜 이 치욕스럽게 남의 나라 공사관으로 가느냐? 당장 돌아와서 자주권을 확립해야지. 이게 무슨 짓이냐? 그 동익 옆에서 한마디 했어요. 야, 지금 당장 돌아오고 싶은 마음은 고종이 더하지. 누가 돌아올 줄 몰라서 안 돌아오느냐. 그럼 돌아오면은 고종 누가 신변보호하느냐. 병력이 있어야 되잖아. 일본군에 와서 초토화가 됐잖아. 일본군에 의해서. 다 와야가 조직이 와야 돼. 민영환 특사가 러시아 간 이유는 우리 군사적인 지원을 교관 파견하고 무기도 좀 도와주고 그래서 우리 병력을 좀 최소한 일단 이건 치욕 아니에요. 그러니까 빨리 돌아와야 되는데 돌아오려면 방어병력이 있어야 돼. 그래서 800명 군사병력을 양성하기 위해서 러시아 교관이 역사상 처음으로 서울에 와가지고 우리나라 군대를 병력을 양성했어요. 근데 그 이전에 일본한테도 이런 요구를 했고 영국한테도 미국한테도 다 했습니다. 실제로 임오군란 이전에 우리나라 별기군은 뭐야? 일본 교관 초청해서 양성했었잖아요. 그건 무너졌어. 임오군란은 그 점에서는 저는 굉장히 야, 그냥 그 군대 양성했었으면 그 상당히 발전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또 갑신정변에서 또 쑥대밭이 됐고, 그러니까 군란이든 정변이든 이런 게 또 농민봉기가 일어나면 어떻게 돼? 크게 보면은 국가가 기우땅기우땅 하는 거야. 단 민중 시각에서 보면은 저 못된 정권, 무능한 정권 때려 부순다고 하지만은 더 넓게 보면은 대비도 없이, 대안이 없이 군란 일으키고 정변 일으키고 그 다음에 농민봉기하고 그러면은 그들의 뜻은 좋지만은 이게 현실로 나타나는 행동으로 그렇게 비화될 때는 나라 운명이 그냥 곤두박질 치는 거예요. 임오군란이 일어났을 때 그 나중에 일본한테 배상. 왜 일본 공사관 쳐들어갔잖아. 방화를 저들이 하고 갔다고 이제 이렇게 알고 있는데 이쪽에서 방어했다 그래가지고 나중에 배상금을. 우리나라 1년 군대 병력 양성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배상금을 지불해요. 또 갑신정변 당시 또 방곡령 사건으로 또 그래. 청일전쟁 당시 먼저 을미사변이 일어나고 했을 때는 우리한테 배상을 해야 되는데 우리는 요구한 적도 없어, 일본한테. 나중에 러일전쟁 일본이 승리하고 나서 명성황후 시해하고 나서 우리 그 의병들이 분노해가지고 일본 군이나 일본 상인 지방에서 해서 한 30여 명을 갖다가 살해했어요, 의병들이. 그런데 일본군이 청일전쟁 당시 농민군 엄청 학살했죠. 우리 군도 많이 죽었어. 처음에 쳐들어올 때 그 광화문에서. 두 번째 명성황후 시위할 때도 기록에 보면 8 내지 10명이 현장에서 즉사했어요. 홍계훈도 요즘으로 얘기하면 수도경비사령관도 그때 죽고 국내부 대신도 죽었어요. 명성황후 왕비까지 그렇게 됐어. 그 보상, 요즘 같으면 다 보상 요구하고 배상 요구해야 되죠. 추궁하고. 그거는 하나도 요구를 못하고 요구할 여건도 못 됐고 일본이 배상을 해주니까요. 그거에 분노해서 의병들이 일어나서 일본 상이나 일본 군인들 그리고 처단한 거에 대해서 러일전쟁 직후에 우리 정부한테 배상하라. 그리고 배상을 물어줬습니다. 그건 뭐냐? 일본이 완전 범죄를 깨는 거야. 자기들 명성황후 시해 사건, 청일전쟁 당시 이렇게 일으킨 거, 우리 조선군 이렇게 학살하고 한 거 전혀 책임 없다. 다 유해무야 덮어버린 거죠. 그게 기록으로 남으니까 우리는 요청도 못하고 시간은 지났고 또 일본한테 거꾸로 물어줬으니 우리의 범죄를 우리가 인정한 결과가 되죠. 법적으로 따지면은. 이게 다 덮어쓰는 거예요. 뭐 현대 정치에서도 이렇게 덮어씌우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런 거 보면은 예나 지금이나 참 억울할 때가 상당히 많다. 응?
그래서 뭐 얘기가 좀 길어졌네요. 빨리빨리 한다는 게. 어떻든 그래서 이제 정동에 있는 러시아 공사관 쪽으로 갔다가 나중에 이제 그 정동 러시아 공사관 옆에 미국 공사관 옆에 경운궁으로 이렇게 돌아왔고, 돌아와서 민영환 특사 러시아에 파견하고, 그 다음에 아관파천 그 당시에 시작한 게 독립문 건립운동 독립협회 창립하고 독립신문 발간했다 그랬죠. 그래서 아관파천을 맨날 매도만 하고 뭐 이렇게 갔다고 해서 이제 막 치욕이다. 그 치욕인 건 맞는데, 그럼 어떻게? 경복궁에 계속 있었으면 대만처럼 그 당시에 이제 완전히 고종이 포로가 돼서 나라가 넘어갈 수가 있죠. 그거보다는 그래도 치욕이지만 나라 되살릴 수 있으면 그런 치욕도 감수해야죠. 어떻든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 경운궁으로 돌아왔고, 돌아와서 나중에 그 군사 병력 양성한 다음에 그 경운궁으로 돌아왔고 대한제국을 선포하고, 그 당시에 독립문, 독립신문 뭐 다 독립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건 민간과 같이 또 신지인들과 같이 해서 독립의 상징인 독립문, 독립신문 발간해서 실용적으로 이제 국민들을 깨우치고 독립공원도 조성하고 그러죠. 그러면서 정부 사이드에서 추진한 것이 고종의 황제즉위와 대한제국선. 왜 황제즉위? 청나라와 이제는 대등한 관계가 될 수 있는데 중국은 황제, 일본은 천황, 우리는 뭐야? 왕 아니야. 이 격이 낮아. 국가 간의 격을 따지는 사람들이 보면 이거는 상식적으로 이거는 동양적 관념상 그런 생각 안 들어요? 당연히 들죠. 그리고 또 하나, 일반 국민들이나 일반 백성들이나 유림들이 우리는 왕, 군주 이런 식이고 중국이나 일본은 천황, 황제인데 이건 뭐야? 그런 의식을 가지고 4대 의식 아직도 떨쳐버리지 못하고 중국은 대국이고 우리는 왕의 나라 속국이고 이런 의식을 국민들이 많이 가지고 있는데 이걸 떨쳐버릴 수 있는 거는 고종의 황제즉위하고 제국 선포하는 거예요. 이거를 주장한 것이 위암장지연이나 정교나 이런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반대하는 분들이 있어요. 면암 최익현이라든지 유인석 이런 분들 기록 보면은 소중화의 나라에서 무슨 참람한 짓을 하느냐. 이제까지 이렇게 지내왔는데 이건 망발이다라고 하는 식의 그 논리가 나와요. 이제 그분들은 이제 옛날에 명나라를 상징하고 청나라가 아니라 소중화의 나라에서 이건 망발 아니냐 이제 이런 식의 이제 주장을 해요. 그러니까 장지연 같은 분들이 이 깨묵대기 같은 소리 하지 말아라. 이 지금 시대가 어떻게 바뀌었는데 일반 국민들의 의식 수준을 감안해서라도 우리가 자주독립을 선언한다는 그런 의미에서 황제즉위하고 제국 선포해야지.
자, 근데 여기에도 또 반대하는 분이 있어요. 아주 신지식인 윤치호 선생 같은 분의 일기에 보면은, 아니 우리가 황제즉위시라고 뭐 제국을 선포한다 해서 우리가 큰 힘, 큰 나라가 되나요? 서양에서 이거 아무것도 아닌데 그건 황제의 나라든 뭐 왕의 나라든 나라만 부강하면 되지. 그런 행사에 돈 쓸 바에는 이거 청년들 교육시키는데 투자하라. 그거 옳은 얘기죠. 그런데 장지연 선생 같으면 양쪽을 다 이제 비난을 해요. 그 뜻은 알지만 우리의 민도를 생각할 때는 그래도 이만한 충격요법이 필요하다. 그래서 그것도 나름대로 또 일리가 있어요. 그래서 결국은 실행이 됐습니다. 실행이 되고 나서 여러 나라가 이제 대한제국을 승인하고, 일본은 뭐 사실은 전체적으로 보면 조롱을 많이 했어요. 조롱을 했는데, 드러내놓고 조롱은 못하고 드러내놓고는 승인해주는 쪽으로 영국, 미국, 독일, 프랑스, 러시아가 제일 먼저 이렇게 또 나서서 하고, 러시아는 뭐 일본과 적대 관계 있고, 이제 우리가 이제 황제즉위하고 하는 거는 청나라의 간섭부터 벗어나고 일본 간섭 벗어난다 이런 의미도 있죠. 근데 한편에서는 또 러시아 쪽에서도 왜 뭐 동전 한 입만도 1루블만도 못하다 또 이런 식의 얘기도 나와요. 영국도 그렇고. 그건 뭐냐면은 조선이 대한제국이 돼서 자주독립국이 됐으니 제발 모든 나라는 우리나라에 대해서 간섭 마라. 뭐 이권을 좀 자꾸 내놓으라고 뭐 이런 거 저런 거 가지고 시비 걸고 그러는데 우리는 모든 나라로부터 자주독립하고 싶다. 그 선언이 들어가 있어요. 그건 독립신문에도 나와요. 독립문 건립할 때 독립에서 그 자주독립이라는 의미는 뭐냐? 일부 학자들은 청나라로부터의 자주독립을 이야기한다라고 이렇게 주로 그쪽으로 해석을 하는 경제사학자들이 많아요. 그런데 그거는 청나라뿐만 아니라 일본으로부터 또 구주열강 모두로부터의 자주독립을 선언한 그건 독립신문에 실제로 영문으로도 나오고 한글로도 나옵니다. 이게 범세계적으로 우리는 자주독립국다라고 하는 선언을 독립문 건립을 통해서도 하고 대한제국 선포를 통해서도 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비판하는 분들은 이게 무슨 실효가 있느냐, 무슨 현실적으로 무슨 힘이 있고 뭐가 있어야지. 그런데 모든 힘이 갖춰져 있으면 그런 거 안 해도 돼. 그런데 지금 당장 어렵더라도 미래의 꿈은 그런 방향으로 나가야 된다 하는 생각을 가지고 그렇게 시도를 한 것 자체를 그렇게 매도할 대상은 아닌 것 같아요. 지금 대한민국의 역사와 미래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서 한 걸음 한 걸음 할 수 있는 거 하나라도 할 수 있다면 하자. 그래서 이런 강좌도 하고 우리 답사도 <laughs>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좋은 일 아니에요?
그럼요.
박수 좀 쳐주세요. <laughs> 이거는 뭐 저희뿐만 아니라 다른 모든 데서 어려울 때일수록 많은 곳에서 이런 뜻을 가지고 활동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오히려 왜 저희뿐이겠어요. 그리고 100년 전에도 그랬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고 그동안 60, 70년대도 그랬고 지금도 곳곳에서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을 가지고 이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의 미래는 밝다 이렇게 생각합니다.